2022년 4월 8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사랑이 없는 존재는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는 존재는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은 강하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실 때 혼자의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너무나도 훌륭하게 다스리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기를 원하셨고 그 인간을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기 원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왜 그러실까? 굳이 인간을 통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리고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 얼마나 인간 때문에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고 힘드셨고 고통스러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약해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다 약했습니다. 스스로 볼 때도 사회적으로도 힘이 강하지 않았고 교회 전체도 힘이 강하지 않았고 개인도 힘이 강하지 않았습니다. 다 자신이 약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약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약하니까 모였습니다. 모이니까 사랑해야 됩니다. 약하니까 함께 모여서 일을 했고 사랑했고, 사랑하다 보니까 나는 녹아졌고 나는 그 모임 안에서 우리들이라고 하는 그 단체 안에서 녹아져서 일을 했습니다. 마치 소금처럼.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 우리가 다 개인 개인이 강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두라고 하는 우리 전체 속에 녹지 않습니다. 원래 내가 약해서 하나가 되었을 때 하나가 된 집단이 되었고 우리는 함께 집단으로 공동체로 일을 했습니다. 함께 공동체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개인은 약하니까 개인 스스로가 나가서 세상으로 나가면 겸손하고 약했고 부드러웠고 또 약하기 때문에 기도했던, 그리고 약했기 때문에 서로가 사랑했고 그 사랑 때문에 뭉쳤던 그런 집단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축복이 있었고 권력이 있었고 힘이 있었고 명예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칭찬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개인이 세상에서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약한 신앙적 자신이 밖으로 표출됩니다. 그 약한 나를 강한 우리 속에 집어넣어 움직였던 것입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드러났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우리가 이제는 내 자신이 강해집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내 뜻대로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묘하게도 나는 강해졌는데, 개개인은 강해졌는데 우리가 약해집니다. 공동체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겉 강함, 겉모습의 강함에 만족하면서 실은 신앙적으로 약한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신앙적으로 얼마나 약해졌는지 그걸 잃어버린 것입니다. 공동체가 열심을 내어 이룬 결실을 자기 자신이 이룬 것으로 착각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개인 개인은 다 약합니다. 정말 약합니다. 그 약한 것이 축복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거든요. 개인 개인은 약합니다. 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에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려고 했고, 하나가 되려고 하기 때문에 서로 사랑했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세상은 우리를 바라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개인 개인이 강해지고 내가 혼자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때 개인은 존재감도 없어지고 세상은 우리를 바라보는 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충분히 강하심에도 불구하고 약한 인간과 하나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없어도 하나님은, 인간이 없어도 하나님은 충분히 세상을 다스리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골치 아픈 일 없이, 주님이 십자가를 매시는 일 없이 그냥 지금보다 훨씬 더 멋진 세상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간을 택하셨고 인간과 사랑하기 원하셨습니다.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주님, 개인이 강력해진 현대교회 우리 개인 개인들 약해지고 약해져서 함께 협력하게 하시고 함께 사랑하게 하시고, 그래서 개인은 약하지만 우리 공동체는 너무나도 강력하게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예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개인이 강해지면서 어느덧 공동체도 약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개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약해지게 하시고 그 약함이 강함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능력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